자, 안녕하세요. 이로운 채널입니다. 지금 현재 시바이누 뭐죠? 지금 일봉상 이제 밑꼬리를 타고 달고 있는 흐름이고요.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승 추세 구간에서 이제 지지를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제 금일 영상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시장 흐름 속에서 어떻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날짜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구 일 전이죠. 어, 이때 이제 이더리움 기반인 시바이누가 이제 이더리움이 올라가면서 이제 같이 이제 이더리움에 맞춰서 지금 올라갔고요. 그 전에는 이제 소각 이슈로 인해서 이제 시바이누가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알아야 될 부분이 시바이누는 뭐다? 이더리움 가격에 의해서 상승 하락이 결정이 되고, 또한 이제 소각 재료로 인해서 상승 하락이 반복되는 패턴을 저희는 알 수 있겠죠. 자, 이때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제 어 거의 거진 뭐 이 주 전 흐름이고요. 이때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하면서 나왔던 거고요. 이때가 소각 이슈가 나왔을 때입니다. 정확히. 그래서 소각 이슈가 나왔을 때는 상승, 그리고 이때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 나오면서 같이 이제 동반 상승이 나오는 흐름이었고요. 가장 포인트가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색깔이 다른 이 영역 속에서 상승 하락이 한 번씩 추세가 나온다는 건데요. 지금 첫 번째 공간에서는 상승, 두 번째 하락, 상승, 또 한 번 상승, 또 한 번 하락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상승 추세를 그린 후에 삼각수렴 끝에서 이탈하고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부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게, 이 구간을 이제 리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제 매물대 테스트를 한번 했고요. 그렇게 되면 뭐죠? 크게 봤을 때 쌍바닥이 이루어지면서 전 고점을 넘으면서 상승이 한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면서 지금 현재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오월 이십칠일 이제 카톡 조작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오월 이십칠일 날 오후 일곱 시 이십육 분에 제가 파트코인이라는 거 외에 이제 다른 종목으로 해서 수익을 크게 이제 만들어 드렸던 어, 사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리딩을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좀 꼭 챙겨야 되는 시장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수익을 저희 쪽에 함께 챙기면서 시바이누도 이제 타점 잡고 양방향으로 수익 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삼육팔 공구사사로 문자 주시면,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빠르게 개별적으로 이제 관리가 들어가면서 타점 잡을 수 있게 이제 눈높이에 맞춰서 이제 설명 한번 드리겠고요. 자, 지금 정확한 흐름을 보자면 지금 이제 전체적인 움직임이 이제 하락 채널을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올라갔죠. 근데 지금 현재 커다랗게 이제 박스권이었어요. 사실은 여기까지. 그렇죠. 그러면서 한 차례 올리는 파동이 나오면서 박스권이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이 될 확률이 높겠죠. 그렇게 되면 바닥권에서 뭐죠? 이쪽 부분에 상승 터치를 할 수가 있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이 명확히 지금 보이는 게 헤드 앤 숄더 삼각 수렴 패턴을 이제 만든 뒤에 상승이 나와야 되는 시점에 이제 밀렸기 때문에 이 패턴은 깨진 상태에서 다시 횡보 박스권을 만든 뒤에 뭐다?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결과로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제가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십억 정도 매수하신 분들도 계세요. 어, 제 영상을 이렇게까지 신뢰를 하고 이제 매수를 할지는 몰랐지만 그래도 이쪽 부근에 들어오셔가지고 크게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현재 보다 이제 헤드 앤 숄더 패턴을 깨고 새로운 패턴을 만드는 와중에 삼각 수렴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보다 상승의 흐름이 나올 확률이 이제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중첩이 돼 있기 때문에 어, 흐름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서 이제 빠지게 되면 이 구간까지 빠지겠죠. 어, 그럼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빠져나오면은 되는 전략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은 아시겠지만 짧고 굵게 핵심 포인트만 말씀드리는 게 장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꼭 공일공 사삼육팔 공구사사로 이제 문자 꼭 주시고요. 구독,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